안녕하세요. 최고양 집사입니다. 레서판다 아니 몽쉘입니다. 털이 굉장히 찐 바운스 바운스 거리는 몸통인데요. 한쪽 편에선 여집사가 장난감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일제히 움직이는 양갈통 너무 귀엽습니다. 현재 저희 집은 일시적 다묘 가정을 이루고 있는데요. 몽쉘이, 호돈이, 라떼, 치킨이입니다. 고양이들이 모여 아침부터 분주한 식탁입니다. 밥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런 녀석들을 위해 건강한 단백질 닭가슴살과 최애 습식캔을 준비했습니다. 까고 까서 덜고 털어줍니다. 먹음직스럽죠? 이제 라고 외쳐주면 고양이들이 하나 둘 모여듭니다.
먹어.
질서를 잘 지키는 고양이들은 개뿔 포장 뜯기도 전에 이미 와 있었습니다. 준비 영상은 그냥 연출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호동이는 이미 한 개 채가는데요. 단연 돋보이는 전투력입니다. 호동아, 누가 안 뺏어간다. 천천히 먹어라. 고양이들이 잘 먹는 모습을 보니 아침부터 뿌듯한데요. 그런데 치킨이는 어디가 있을까요? 왕언니는 소식자입니다. 따로 소량의 습식만 떠먹여 주었는데요. 그마저도 속도가 굉장히 느리네요. 저희 집에는 화장실 요정들이 있습니다. 호동 요정입니다. 눈꺼풀이 많이 무거운데요. 요정치곤 요염한 자세를 하고 있습니다. 치킨 요정입니다. 아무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 대체로 요정들이 다 널브러져 있는 편입니다. 무슨 생각하니? 수상한 요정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화장실에 있는 너구리 요정인데요.
너구리는.
이 요정은 몸통은 큰데 소두입니다. 이 요정 역시도 세상 만사 귀찮아 보입니다. 일시적 다묘 가정을 이루고 있는 저희 집 고양이들이 늘어난 만큼 감자 캐는 것도 엄청 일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화장실을 하나 늘려주려는데 찾아온 호동입니다. 새 화장실을 탐방하고 있는 미어캣, 긍아 시연 테스트도 해보는데요. 모래 덕에 비켜 임마.
완성했습니다. 이제 감자가 한쪽에 몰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나눠서 잘 싸, 호동아. 고양이 배달 왔습니다. 저녁에 치킨을 시켰는데요. 봉투가 꽤나 마음에 들었는지 쏙 들어가 있는 몽쉘입니다. 그게 부러운지 뒤에서 어슬렁거리는 호동이, 하지만 양보는 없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누구니? 부러움 한 마리 추가요. 그러던지 말던지 자기 꼬리랑 놀고 있는 몽쉘이.
지같이 꼬리 공격하네.
호동이가 참지 못하고 접근해보지만 저리 가라는군요.
가래, 호동아.
그렇게 눈치만 보고 있는 고양이들, 기회를 엿보다가 이내 자리를 뜬 호동이가 불쌍해 다른 봉투를 줘봤습니다. 쏙 들어간 호동이 파닥파닥도 거려보고 좀 좁아 보였지만 꽤나 마음에 든 듯합니다. 봉투 안에서 그루밍도 해주고 라떼가 괴롭히든 말든 나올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포장을 해줘 봤는데요. 역시 태어난 김에 사는 호동이 도망도 가지 않고 심지어 별로 미동도 없습니다. 편하니? 그렇지만 조금 시간이 흐른 후 자기도 고양이인 게 생각났는지 불편해하는 것 같아 문을 열어줬더니 탈출하는 호동입니다. 애들아, 봉투 사이좋게 가지고 노렴.